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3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구약성경 448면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23장 1절부터 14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밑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가지고 하나님과 다윗의 일문일답, 하나님과 다윗의 일문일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울을 피해서 숨어있던 다윗에게 어느 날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 그일라라는 곳의 소식을 전합니다. 이 그일라는 블레셋과 접경 지역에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의 공격을 자주 받는 곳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이 그일라의 타작마당을 탈취하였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문법적으로 보면 이 현재 약탈 중이라고 하는 이 현재 분사를 사용해서 현재 약탈 중이니 좀 와서 도와달라, 그런 뜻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타작마당을 공격한 것으로 볼 때 아마 이때는 추수를 하는 그런 시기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추수를 하고 탈곡을 하는 그 타작마당을 공격하였으니 이 그일라 주민들의 입장에서는 그들의 생계에 아주 치명적인 타격을 입는 그런 일인 것이죠. 동족의 고통을 듣고 다윗은 그냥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의 마음대로 이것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가장 먼저 한 행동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께 묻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할지를 묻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다윗에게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곳 사람들을 구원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자, 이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자, 그래서 그 그일라로 가기 위해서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함께 올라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윗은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의 반대에 부딪힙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3절을 보니까요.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자, 지금 자신들의 고향인 유다에 있는 것도 언제 사울이 와서 자신들을 잡을지 모르는 그런 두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데 블레셋 접경 지역에 가서 그 막강한 블레셋 군대와 싸움을 벌이는 것, 이것은 너무나 무모한 일이다. 두려운 일이다. 혹여라도 그렇게 싸우고 있는데 그때 사울이 잡으러 오기라도 하면 앞뒤로 도망칠 수 없는 그런 너무나도 곤란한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지금 다윗에게는 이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의 반대, 이 반대에 부딪히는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정해졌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윗 혼자 올라가서 싸울 수는 없는 일입니다. 반드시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이 함께 올라가서 싸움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지금 그들이 올라가는 것을 두려워하고 또 걱정하고 있는데 마냥 이들을 억지로 이끌고 갈 수도 없습니다.
그들의 반발을 심하게 불러올 뿐이죠. 그러면 그들을 다 잃을 수도 있는 일입니다. 다윗에게는 지금 자신의 기반이 되는 이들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언제 사울이 덮쳐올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군사적인 기반, 또 자신을 지켜주는 기반이 없으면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사람들의 반대에 직면한 다윗은 이제 어떻게 행동합니까? 4절에 보니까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라고 합니다. 자, 이것을 그대로 직역하면요, 그리고 다윗은 여전히 다시 물었다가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여전히 다시 물었다. 자, 한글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여기에 여전히라고 하는 히브리어 오드가 들어있는 것이죠. 자, 이것을 통해서 다윗은 두 가지를 얻게 됩니다. 두 가지를 다 충족시키게 되는 거죠. 첫 번째는 뭐냐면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듣고 알았지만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의 걱정과 염려를 무시하면서까지 그 뜻을 억지로 수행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그들이 무엇을 염려하고 있는지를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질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확실한 답을 듣고자 하는 겁니다. 자, 그러자 하나님도 그에 응답하시죠. 그 다음에 어떻게 얘기합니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너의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자, 하나님께서는 앞선 다윗의 질문에서보다 더 확실하게 대답을 하십니다. 확신을 주시는 것이죠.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너의 손에 넘기리라. 자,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에게 그 걱정하는 측근들의 염려를 불식시킬 만한 확답을 주시는 겁니다. 그냥 내려가라가 아니라 내가 반드시 너에게 그들을 넘길 것이라는 이 확신, 확답을 줌으로써 다윗으로 하여금 그들을 설득할 만한 다시 한번 확신을 주는 것이죠. 자, 그런가 하면 다윗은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그들의 의견을 들어줌과 동시에 하나님을 향한 순종과 경외함도 다시 한번 하나님께 보여드리게 되는 겁니다. 다윗은 사람들의 목소리가 두려워서 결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걱정하면서 그곳으로 가기를 반대하고 불평하면 다윗의 입장에서는 그들의 반발 또 그들의 이탈이 걱정스러워서 그래, 내가 너희들의 말을 들어줄게 하면서 그일라로 가는 것을 포기할 수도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묻죠. 근데 아까 3절 말씀 본문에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다윗은 여전히 다시 물었다. 여전히.
다윗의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불평하고 염려하고 반발해도 여전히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여전히 다윗은 하나님의 뜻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께 질문하고 그 답을 듣는 일문일답을 계속해 나가는 겁니다. 측근들의 반대에 부딪혀도 여전히 다윗은 질문하죠. 나중에 보면요, 그 그일라에 가서 그곳 주민들을 다 구해준 다음에 사울이 자신을 잡으러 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때도 다윗은 다시 질문합니다. 10절 또 12절에 다윗은 계속해서 내가 이곳에 있어야 됩니까? 내가 이곳에 있으면 이곳 주민들이 나를 사울에게 넘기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계속 질문하고요. 계속 그 답을 듣습니다. 그 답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는 것이죠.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께 그의 마음의 중심을 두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과 비교해보면요, 더 극명하게 그 차이가 드러납니다. 사울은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의 의견도 존중하지 않았고 더욱이 하나님의 뜻도 따르지를 않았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께 묻기보다는 그 모든 것을 자신의 뜻대로 독단적으로 판단하고 결정했죠. 누군가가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라는 소식을 사울에게 전해줍니다. 자, 그 말을 들은 사울의 반응이 어떠냐? 오늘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인데요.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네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라고 합니다. 자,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라는 소식을 듣자 사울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이게 과연 정말 하나님의 뜻입니까? 사울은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그곳에 있는데 내가 다윗을 잡으러 가야 됩니까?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누구의 생각입니까? 사울 자신의 생각입니다. 혼자 생각하는 것이죠. 사람들의 말을 듣고는 아, 하나님이 나에게 다윗을 주셨구나, 혼자 판단하는 겁니다. 혼자 착각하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사울은 사람들의 소리에도 굉장히 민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향해서 사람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라고 부르는 그 노래에 흥분하는 것이죠. 사람들의 말에 쉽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겁니다.
사무엘이 자신을 버렸을 때도 어떻게 합니까? 백성들 앞에서 자신의 체면을 세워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만큼 사울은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의 소리에 민감하게 그 소리에 따라 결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이처럼 사울과 다윗의 모습 너무나도 극명하게 달라지게 보이는데 이 다르게 보이는 이들의 모습은 그 결과에서도 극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자, 우리 아까 읽었던 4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너의 손에 넘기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자, 그에 반해 성경은 다윗을 쫓는 사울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14절 하반절인데요. 하나님이 그를, 여기서 그는 다윗입니다. 다윗을 그의 손에, 여기서 그는 사울이죠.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자, 4절에서는 다윗에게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너의 손에 넘기리라 라고 했던 하나님께서 이제 14절에서는 하나님이 사울에게는 다윗을 넘기지 아니하니라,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니라고 하면서 이 같은 표현을 상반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같은 표현을 이렇게 상반되게 사용함으로써 극명하게 다른 태도를 보이는 두 사람의 결과도 극명하게 구별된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13절 볼까요? 13절 보면요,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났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다윗 주변에 몇 명이 있다고 말하죠? 600명. 근데 여러분, 처음에 아둘람 굴로 다윗이 도망갔을 때에 그때 다윗에게로 몰려들었던 사람이 몇 명인 줄 아십니까? 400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그일라 전투 이후에 몇 명이 되죠? 600명이 됩니다. 무려 50%, 200명이 더 늘었습니다. 하나님을 따를 때에 사람이 떠나는 것이 아니라 더 늘어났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을 두려워하면요, 사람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잃게 됩니다. 사울이 그것을 보여주죠. 반면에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때에 우리는 잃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얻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일문일답의 삶을 살아갔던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바로 이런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께 묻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의 뜻도 존중하고 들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로 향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사람을 존중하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그 응답을 따라 살아가는 삶. 그렇게 할 때에 우리는 우리 손에 가지고 있는 것을 잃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풍성하게 얻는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과의 일문일답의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